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민입니다. 또다시 수입차와 국산차를 비교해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시승한 차는 GV80 모델입니다. 아주 힙한데요. 럭셔리 브랜드 중에서도 국산차인데다가 가성비도 좋다고 평가가 자자합니다. 대기기간이 아마 가장 긴 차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지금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한 1년 정도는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GV80을 시승해 봤는데요. 이 차와 독일 3사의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방향을 바꿔서 렉서스와 비교해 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지금 비교해 볼 모델은 렉서스 RX 450h L 모델입니다. 물론 RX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체급의 차이가 조금 있지만 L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5m가 넘는다고 합니다. 차체 길이는 제네시스보다 더 길고요. 그리고 5인 이상 탈 수 있는 차라는 점에서 비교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산차는 요즘 정말 많이 발전했습니다. 아마 10년 이상 차를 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새로 차를 산다면 정말 아, 국산차 너무 많이 바뀌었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예전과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제네시스는 가격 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수입차들이 뺄 수 없는 마지노선이 걸려 있죠. 물론 해외에서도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판매되니까 그만큼 인기가 또 있는 거겠죠. 가격을 먼저 살펴보고 가자면 제네시스 G80이 6,430만원부터 시작해서 7,360만원까지입니다. 근데 이거는 옵션을 뺀 가격이고요. 우선 powertrain도 직렬 4기통과 직렬 6기통 그리고 V형 6기통 등 다양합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두 있고 최고 출력은 273마력부터 380마력까지, 토크는 43에서부터 60km까지 넓은 범위를 커버합니다. 선택지가 또 다양하다는 게 이 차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 렉서스 RX 450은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주력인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뒤에 H가 붙습니다. 가격은 8,100만원부터 9,540만원까지인데요. 여기에는 옵션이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으로 트림별로 나오는 가격입니다. 거의 1억에 가깝다고 봐야 되는데요. 다른 독일 프리미엄 차들보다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닙니다. 다만 GV80을 대어보면 괜시리 비싸 보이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렉서스 홈페이지에서 살펴보면 RX는 450H와 450HF 스포츠 그리고 450HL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판매 중인 차종이라는 뜻인데요.
기본형인 450H의 경우 기존 기본 가격에서 살짝 높은 8,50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450H 스포츠 모델은 9,190만원이고요. L 모델은 9,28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확실히 GV80과 비교하면 다소 비싼 가격입니다. 참, 여기서 L은 long wheelbase를 뜻하는 건 아닙니다. 6인승 레이아웃 구조가 될 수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은 바로 이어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차체 크기도 제네시스가 조금 더 유리한 편입니다. GV80의 경우 길이가 4945mm에 이르고 높이는 1715mm에 이르고요. 너비는 1975mm인데요. 휠베이스는 2955mm에 이릅니다. 반면 RX는 4890mm로 GV80보다 55mm가 짧고요. 높이는 1705mm로 10mm가 낮습니다. 너비는 1895mm로 80mm가 좁은데요. 확실히 존재감은 GV80 쪽이 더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RX의 휠베이스는 2790mm로 165mm가 GV80보다 짧으니 같은 준대형 SUV segment에 있다고 하더라도 체급의 차이는 나는 편입니다. 대신 가격을 좀 더 감안하더라도 L 모델로 간다면 차체 길이가 5m에 이르니 비교 대상이 되는 거죠. 휠베이스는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차체가 길어졌다고 하더라도 GV80과 차이가 크지는 않습니다. 3열 공간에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powertrain은 어떨까요? 일단 RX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출력도 그렇고 연비 측면에서 앞서갑니다. 기본형인 RX450H의 경우 최고 출력이 313마력을 발휘하면서도 연비는 12km/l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연비죠. GV80의 경우는 여러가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만 렉서스와의 가격 비교를 위해 가장 높은 사양으로 본다면 V6형 3.5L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는데요. 3.5L 가솔린 엔진과 연동해서 최고 출력이 380마력에 이릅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은 8천만원대에 머무릅니다. 다만 항상 옵션이라는 게 함정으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 패키지, 2열 comfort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dual 모니터, 아웃도어 패키지, 빌트인 cam 패키지, production 패키지 등 온갖 패키지를 더하면 차량가는 벌써 9,500만원에 이릅니다. 엔진을 키우느냐 아니면 럭셔리 패키지를 잔뜩 집어넣느냐 하는 건 선택지인데요. 고민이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 차량 기본 가격이 6,550만원에서 옵션 가격만 3천만원이 나옵니다. 물론 여기에는 엔진과 구동, 실내 레이아웃 변경까지 포함된 값입니다.
주행 감성은 어떨까요? 일단 RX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부드럽고 강한 게 특징인데요. 하이브리드의 효율성이 장점으로 되기도 하고 단점으로 되기도 합니다. 평소 주행 질감을 민감하게 느끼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될 부분이 없는데요. 한번 렉서스 매력에 빠진 분들이 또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말도 있고요. 그래서 사모님들이 많이 타는 차가 렉서스라는 말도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주행 느낌은 사실 렉서스의 느낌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애초부터 제네시스가 렉서스를 벤치마킹해서 탄생한 브랜드라 롤모델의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역시나 조용하고 강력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이번에 제가 시승한 모델은 2.5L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요. 이전 모델에서 변경이 없습니다. 최고 출력 304마력을 내고 최대 토크는 43km를 발휘합니다. 제네시스 세단이 처음 현대차 브랜드 라인업에 나왔을 때 많이 닮아 있었다는 느낌이 이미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달라졌죠. 더 나아진 부분도 있고요. 디자인 부분에서는 호불호가 갈립니다. 제네시스 디자인이 워낙에 출중하다 보니 렉서스 디자인이 묻히는 경향도 생기는데요. 두 차를 두고 디자인 평을 하기에는 제가 역량이 부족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렉서스 디자인에 점수를 좀 더 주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디자인은 그릴과 헤드램프 그리고 차체의 실루엣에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80의 경우는 커다란 방패형 그릴과 쿼드 램프가 제네시스만의 특별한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렉서스는 워낙에 유명한 그 스핀들 그릴이 여전합니다. 큰 차체에서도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램프도 한 디자인 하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서 가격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옵션을 다 넣고 비교를 해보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옵션 종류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트림을 없애고 옵션 사양을 선택해 개인 맞춤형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고 한번 옵션을 넣기 시작하면은 계속 넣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지는데요. 그 가격 비교를 해보면 렉서스 RX와 GV80이 거의 비슷한 가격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차만 놓고 본다면 정말 치열하게 고민이 되는 두 차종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은 서비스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국산차가 수입차들보다는 서비스 부분에서 상당히 큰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꼼꼼히 살펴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벌 모터즈 육동님이었습니다.